엄태준 한 번 더 엄태준, 기호 1번 이천시장 엄태준, 엄태준과 하나 되어 이천 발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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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엄태준 한 번 더 엄태준, 시민들과 달려보자 엄태준, 엄태준을 선택해. 엄태준! 시민 곁으로 한 걸음 더, 더 큰 이천, 한 걸음 더. 기호 1번 엄태준이 이천시의 더 큰 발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엄태준 한 번 더 엄태준, 기호 1번 이천시장 엄태준, 엄태준과 하나 되어 이천 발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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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엄태준 한 번 더 엄태준, 기호 1번 이천시장 엄태준 선택하자 엄태준. 기호 1번 기호 1번 동네방네 발로 뛰어 기호 1번 기호 1번 대결하는 우리의 꿈 기호 1번 한 번 더 1번 이천시장 1번 능력 있는 엄태준이니까 엄태준을 선택해. 엄태준 한 번 더 엄태준, 기호 1번 이천시장 엄태준, 엄태준과 하나 되어 이천 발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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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엄태준 한 번 더 엄태준, 시민들과 달려보자 엄태준, 엄태준을 선택해. 시민 곁으로 한 걸음 더, 더 큰 이천, 한 걸음 더. 기호 1번 엄태준이 이천시의 더 큰 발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동네방네 발로 뛰어 기호 1번 기호 1번 대결하는 우리의 꿈 기호 1번 한 번 더 1번 이천시장 1번 능력 있는 엄태준이니까 엄태준을 선택해. 엄태준 한 번 더 엄태준, 기호 1번 이천시장 엄태준, 엄태준과 하나 되어 이천 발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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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엄태준 한 번 더 엄태준, 시민들과 달려보자 엄태준, 엄태준을 선택해.
엄태준 한 번 더 엄태준, 기호 1번 이천시장 엄태준, 엄태준과 하나 되어 이천 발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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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엄태준 한 번 더 엄태준, 시민들과 달려보자 엄태준, 엄태준을 선택해. 엄태준 이천시장 엄태준, 엄태준과 하나.
존경하는 이천 시민 여러분, 이제 6일 지방선거가 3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정의와 상식이 통하는 나라, 살기 좋은 나라, 살기 좋은 경기도, 살기 좋은 이천을 위해 나섰습니다. 엄태준 이천시장 후보를 비롯해서 김인영, 성수석, 정신화, 서학원, 김봉영, 박노희, 박준하, 최석재 후보들이 이천시를 위해 나섰습니다. 김동연 도지사 후보께서도 경기도의 발전을 위해 1400만 경기도민의 미래를 두 어깨에 짊어지고 나섰습니다. 우리 부모가, 우리 형제가, 우리 자손이, 우리 이웃이 함께 행복하게 사는 대한민국을 위해, 경기도를 위해, 이천을 위해 나섰습니다. 우리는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변화돼야 합니다. 우리는 발전해야 합니다. 우리 후보들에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뽑아주십시오. 지지해 주십시오. 꼭 투표해 주십시오. 우리는 꼭 승리합니다. 우리는 꼭 이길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더불어 더불어민주당 국민과 더불어 기쁨도 슬픔도 함께 더민주. 더불어 더불어민주당 국민과 더불어 희망을 꿈꿔요 함께 더민주. 더불어민주당 더불어 더불어민주당 국민과 더불어 당신의 선택은 오직 더민주, 더불어 더불어민주당, 국민과 더불어 더더더더더더더더 민주, 더더더더더더더더 더불어민주당, 더더더더더더더.
먼저 우리 후보들을 한 분 한 분 소개하겠습니다. 큰 연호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리시 사선의원 윤호중 더불어민주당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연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윤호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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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김경만 윤호중 비서실장이시며 비례국회의원을 소개하겠습니다. 김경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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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더 큰 이천 한 걸음 더 이천시를 발전시켜주신 젊은 이천시장 엄태준 이천시장 후보를 소개하겠습니다. 엄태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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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정신아 비례대표 후보를 소개하겠습니다. 연호를 주시죠. 정신아! 정신아! 다음은 서학원 가군 1-가 시의원 후보를 소개합니다. 서학원! 서학원!
엄태준이 이천시의 더 큰 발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서학원! 다음은 김봉명 가군 1-나 시의원 후보를 소개합니다. 김봉명! 김봉명! 다음은 박노희 나군 시의원 후보를 소개합니다. 박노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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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은 박준하 다군 1-가 시의원 후보를 소개합니다. 박준하! 박준하! 박준하!
다음은 최석재 다군 1-나 시의원 후보를 소개합니다. 최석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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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듬직한 일꾼 성수곡 제1선거구 도의원 후보를 소개합니다. 성수석! 성수석!
기호 1번 엄태준이 이천시의 더 큰 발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성수석!
엄태준 한 번 더 엄태준, 기호 1번 이천시장 엄태준, 엄태준과 하나 되어 이천 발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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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엄태준 한 번 더 엄태준, 기호 1번 이천시장 엄태준.
다음은 일 잘하는 도의원 김인영 제2선거구 도의원 후보를 소개합니다. 김인영! 김인영! 김인영!
대결하는 우리의 꿈.
다음은 우리 후보들의 인사말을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구리시 4선의원 윤호중 더불어민주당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의 인사말을 듣겠습니다. 연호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엄태준 한 번 더 엄태준, 기호 1번 이천시장 엄태준, 엄태준과 하나 되어 이천 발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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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네, 방금 소개받은 더불어민주당 비상대책위원장 윤호중입니다. 이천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 신난다, 그죠? 아이고, 정말 흥이 넘치십니다. 네, 이렇게 즐겁게 6월 1일 승리합시다. 예, 우리 엄태준 이천이 낳은 진짜 일꾼 스마트 반도체 특별 도시를 만들겠다고 나섰는데 여러분 이번에 이천시장 한 번 더 시켜주시는 거죠? 일 잘하고 똑똑한 이천시장 누굽니까?
그렇습니다. 엄태준 후보는 손만 대면 일이 풀리는데 저 빨간당 후보는 손만 대면 말썽이 일어난다 그래요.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말썽꾼 시장 뽑을 겁니까? 일꾼 시장 뽑을 겁니까? 엄태준이죠? 공공산후조리원 신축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엄태준! 엄태준! 엄태준!
그렇죠. 하이닉스 IC, 동이천 IC 누가 조기에 완공할 수 있습니까?
엄태준! 엄태준! 엄태준!
예, 그렇죠. 지난 4년 동안 엄태준 시장이 이전 시장들 10년 동안 못했던 일을 4년 만에 다 해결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맞지요? 예, 그래서 빨간당 후보가 시장되면 벌건 대낮에도 이천 시민 여러분이 손해볼 일 생기고 엄태준 시장이 시장되면 자다가도 떡이 떨어진다, 이런 거 맞지요? 그렇습니다. 우리 엄태준 시장 꼭 당선시켜 주셔야 되는데 엄태준 시장이 일 잘하려면 또 당선시켜 주셔야 될 분이 있습니다. 여기요, 여기. 경기도지사 김동연이죠? 예, 그렇습니다. 이 김동연 후보도 엄태준 시장 못지않은 일꾼이에요. 우리 대한민국을 경제 10위권의 10위의 경제 대국으로 만들고 8위의 무역 대국으로 만들고 군사력으로는 세계 6번째의 군사 대국을 만드는데 뒷받침을 한 국가 재정 전문가 살림꾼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경기도지사는 누가 돼야 되겠습니까?
김동연! 김동연! 김동연!
그렇습니다.
경기도지사도 저쪽 당 후보가 또 말만 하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아나운서 앵커인가 뭐 이런 거 출신이라 말은 잘해서 대변인하고 쫓아다니는 건 하는데 자기 일은 해본 적이 없다. 자기가 스스로 만들고 사업을 확정하고 추진해서 달성한 일은 하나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말만 하는 도지사가 아니라 일 잘하는 도지사 뽑아주셔야 되는데 누굽니까 여러분?
김동연! 김동연!
그렇습니다. 그래서 도지사는 김동연, 이천시장은 엄태준, 이렇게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네, 여기에 더해서 두 가지만 더 당부드리고 가겠습니다. 아까 보니까 여기 도의원 후보들이 계시던데요. 도의원 후보님 어디 계세요? 네네. 김인영 도의원 후보, 성수석 도의원 후보, 이분들이 수원 가서 경기도 예산 팍팍 끌어와야 엄태준 후보 일 잘하고 이천 시민 여러분이 더 행복해지지 않겠습니까? 도의원 후보도 기호 1번 뽑아주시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지금 이천시의원 후보님들이 쭉 계신데 앞으로 좀 나와보세요. 예, 많아서 다 말씀은 못 드리겠고 나번 후보를 당선시켜 주셔야 이천시의회가 다수당이 됩니다. 더불어민주당 다수당이 되는 거 아시죠? 네, 1-나 김봉영, 그리고 1-나 최석재를 비롯해서 우리 시의원 후보들 모두 당선시켜 주십시오, 여러분. 비례대표도 잊지 말고 꼭 더불어민주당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아, 정말 신나네요. <laughs> 네, 우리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이 이렇게 시민 여러분들을 모시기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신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도와주시면 됩니다. 조금만 더 도와주시면 우리 이 후보들이 다 시민 여러분의 정말 성실하고 충실한 진실된 일꾼이 될 것이다. 저는 우리 더불어민주당을 대표해서 이천 시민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네, 우리 엄태준 시장 후보가 내놓고 있는 여러 가지 공약이 있습니다. 시민 중심 이천시를 만들기 위해서 내놓고 있는 그 공약들, 이 공약들은 제가 당을 대표하는 비대위원장이기 때문에 우리 167석의 국회의원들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국회의 다수당으로서 더불어민주당이 전폭적으로 지원하겠다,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보증하겠다 약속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이제 국회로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보니까 제가 이렇게 쭉 인사를 드리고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일요일 날 오후다 보니까 차가 지금 많이 막힙니다. 제가 오늘 7시에 국회 본회의가 열립니다. 일요일이지만 저희 민주당이 큰 결심을 했습니다. 대통령이 약속을 어기고 손실보상 소급 적용하겠다는 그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약속 지키라고 이야기했는데 끝까지 약속을 저버립니다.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는데 지금 소상공인 여러분들에게 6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 손실보상 지원해드리기 위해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다수당임에도 불구하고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 대통령 약속은 우리 당이 법을 개정해서 앞으로 더 보상해드릴 테니까 이제 바로 여러분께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저녁 7시에 추경 예산안을 통과시켜서 내일 모레 이틀 사이에 전부 소상공인 여러분께 다 통장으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윤호중! 윤호중! 윤호중!
국민의힘이 아무리 하려고 해도 국회 소수당이기 때문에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결단했기 때문에 소상공인 여러분에게 지원이 가능하게 됐다. 그러니 지금까지 고통, 수심 많으셨던 것 싹 잊어버리시고 앞으로 더 활발하게 장사하시고 소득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더불어민주당 1번 후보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에게 힘을 주시면 저희 더불어민주당이 대통령이 버리려고 하는 약속, 소급 적용까지 전부 다 법으로 만들어서 저희들은 약속을 지키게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네, 이제 그 추경 예산을 처리하러 제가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천 시민 여러분, 믿습니다. 여러분을 믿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윤호중! 윤호중! 윤호중!
더 큰 이천, 한 걸음 더. 기호 1번 엄태준이 이천시의 더 큰 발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